지금 시간은 8시이고 방금 막 일어났어요. 원래 지금 일어날 생각이 없었는데 도핑이 와가지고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 그래도 아침에 와서 불행 중 다행인데 또 대박인 게 제가 수강 신청 날에 시합에 집중하느라 마일리지를 못 넣어가지고 지금 신청 학점이 0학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실시간 대기 광클해서 수강 신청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한국 시간이랑 여기 시간이랑 착각해가지고 여기 지금 8시에 눌러야 하는데 이제 1시간 뒤인 9시에 알람을 맞춰놨던 거예요. 그럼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10시가 됐죠. 근데 의미가 없는 게 지금 이분들이 와서 저를 깨우셨고 제가 일어나자마자 광클을 했는데 중국 와이파이는 한국 와이파이를 이길 수가 없네요. 하나 누르고 들어가지지가 않아서 포기하고 지금 도핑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도핑 검사가 끝이 났고 도핑하면 이렇게 스티커를 <laughs> 줘요. 원래 배지도 주는데 지금 이제 막바지라 다 나간 것 같아요. 배지는 또 안 주네요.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혼자 말하는 건 처음이라 되게 어색하긴 한데 오늘 시합이 모두 끝난 다음 날이고요. 모두 끝난 다음 날 나는 뭘 하면서 지내는지 그런 일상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좀 시작이 진짜 어영부영이지만 그냥 어영부영 가는 걸로. 저는 지금 방으로 다시 들어가서 잠을 잘 예정이에요. <laughs> 그럼 안녕! 뿌이. <laughs> 식당에 아침 먹으러 왔어요.
이거 가려줘야지, 이렇게 뒤에. 유튜버 하면.
대충. 희민씨, 저희 아까 아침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쉬다가 지금 어딜 가고 있죠?
네. 네. 야. 쇼핑몰 가요.
<laughs> 그 마지막 막 쇼핑 뭐 살지 생각했어요?
돈 쓰러. 막 쇼핑. 일단 배지를 좀 더 사고요.
또?
예.
이렇게 많이 바꾸고 또 사? 지금 배지
이거는 제 거고요.
난 하나도 없는데.
<laughs> 선물할 거.
<laughs> 선물할 배지
그리고 컵이 그때 검정색 컵을 안 샀었는데, 혹시나 재고가 더 있을까봐.
못 사가지고 들어왔을까봐.
<laughs>
안녕. 몰 가서 쇼핑을 하고. 근데 진짜 평창 때 생각하면 여기 기념품 샵 살 게 진짜 없지 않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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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디자인이 이쁜 거는 진짜 재고가 없고, 다 이제 남은 거는 디자인이 별로 안 이쁜?
진짜 살 게 없어요. 맞아, 맞아. 그러면 몰 가고 있고,
응.
여기는 뭐죠? 코카콜라 샵.
응.
여기 김동준 귀엽게 있고요. 여기 코카콜라 곰돌이도 있습니다.
네. 곰돌이?
아, 곰돌이는 아니고 백곰.
곰.
<laughs> 백곰.
백곰.
그리고 여기는 삼성몰.
여기는 삼성.
하면서 배지를 왕창 바꿨고 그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와, 15개 언제 다 뽑아? 고마워.
다 깠어? 어. 대기해야 되고요.
줄을 서야 해요. 지금 대기자가 있어요.
사람이 꽤 많고요. 살 건 없는데 사람은 항상 왜 많은지 모르겠고요.
원래 살 거 없어도 들어가서 아이 쇼핑 해야 한다.
<laughs> 아, 뭔지 알죠?
우리 들어갈 수 있을까?
귀가 빨개졌네요.
그럼 손 소독을 하고
오케이.
들어가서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뿅! 쇼핑백을 하나 들고 본격적으로 봐볼까요?
이거는 어린이들 책가방 같은 그런 느낌. 굿즈는 한국인데, 그쵸?
林老师，
이렇게 가디건 재질의 옷도 있어요. 목도리? 스카프? 이거 좀 귀여운데? 파란색이라 그런가? 이거 중국 국기가 있나? 이렇게 국기가 있는 제품들이 꽤 있어서 잘 보고 골라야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귀여운데? 이거 어때요? 이건 어떤가요? 귀엽지 않은가? <laughs> 파란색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뭔가 그중 여기서 제일 귀엽고 이쁜 것 같아요. 눈꽃 모양도 그렇고. 이거 어때, 유민아?
예쁜데?
귀엽지?
응.
이거 빨강색도 있고.
아니야, 파란색.
그치?
응.
귀여운 것 같아.
응.
희민씨, <laughs> 지금 쇼핑을 끝냈는데 뭐뭐 사셨어요?
네. 보온병이랑 배지랑 샀는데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잖아요. 아, 예.
핑?
언니 봐볼래? 언니 봐봐.
아, 어딨어?
This? Okay, thank you. <laughs> 카자흐스탄 선수들이랑 핀 바꿨어요. 쇼트 선수들이지?
몰라.
쇼트야, 쇼트야. 쇼트 맞아. 그래서 뭐라고? 보온병이랑 배지랑 샀는데 얼마가 나왔어요?
배지랑 3개씩 12만 원이야.
네, 그건 양반이죠.
아, 자, 얼마 사셨죠? 얼마 사셨죠?
저는 이제 뭐지? 뭐 목도리랑 머플러랑 뭐 이렇게 목에 두르는 거 선물들하고 저도 보온병하고 배지 샀는데 깜짝 놀랐어요.
얼마 나왔죠?
지금 엄마 카드인데 엄마한테 바로 전화해가지고 <laughs>
고해성사 하셨고요.
저는 44만 원. 진짜 이게 한국 돈으로 안 적혀져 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다 보니까 아니 이거 별거 아닌데 그래봤자 얼마 안 나오겠지 하고 했다가 지금 아주 식은땀이 <laughs> 진짜 별거 아닌데 아니 왜 이게 뭐로 만들었길래 비싼지.
아니 그것도 진짜 별거 아닌데 진짜 비싸. 내가 보기엔 하나하나 목도리 하나하나 떴어.
그 떤 것도 아니야. 이거 완전 일자야 일자.
됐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화살표 그냥 나 밑으로 하고 위로 하고 위로 하고 위로 하고 이렇게.
야, 다 비슷한데 뭘 이렇게 해요?
근데 시작하고 있는 거야?
몰라.
노래 시작하고 있네.
야, 이거 엄청 잘하던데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야?
끝났네.
야, 점수 있네. A 아니야, 이거? 봐봐.
오.
A 아니야? 아닌가?
반타작했네 언니.
아니 근데 어려워.
쓰면 되나? 안전벨트 매고. 오, 대박! 이거 쓰면 되는 거 있어. 어, 무서운데?
진짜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고 이걸로 때리.
어? 너 이거 세잖아.
아, 이게 세. 아, 잘못 때렸다. 아.
지금 <laughs> 아까 몰 갔다가 <laughs> 놀고 저녁을 가질러. 피자헛이랑 KFC.
A가 맛있어.
A가 뭔데?
다들 하나씩 들고. 오늘 하루 종일 브이로그. 밖에서의 마지막 스케줄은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응. <laughs> 오늘은 코 찌르나?
아니요, 오늘도 입속만 검사하고 베이징에서 받는 마지막 코로나 검사고 저희는 내일 한국으로 갑니다.
예.
매일매일 이 통을 받고 가서 Hi.
맞아.
이렇게 목젖을 찌르면 끝이 납니다. 이거를 사람은 잘 만나야 돼요. 어떤 사람은 되게 부드럽게 해주고 어떤 사람은 진짜 목젖을 찔러요. 또 오늘 해야 할 일 끝!
아니지. 재밌어야 되잖아.
그건 이따가. <laughs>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멋쟁이들.
오, 지은이 언니도 있네.
아, 나도 가자.
오, Let's go, let's go. 와.
이거 유튜브야?
네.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나 밑에서 시상식 보는 거 처음이야.
오, 저도 처음이에요. 오, 뭔가 설렌다. 와.
여기 5명 다 나오나요? 안녕!
뿅. <laughs> 지금 새벽 1시 반을 달려가고 있어요. 이제 자고 일어나서 한국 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를 하고 오늘 하루 종일 뭘 했나 찍어봤는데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안녕!